낚싯대가 여러분들 다 받아가실 수 있거든요. 예, 따끈따끈한 신상 허리벨트, 요런 허리벨트까지 주-, 드리기로 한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무료 승선권도 같이 지급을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아, 이거 손님이
말려서도 보내주고.
아, 진짜요?
응, 택배로.
어, 진짜요?
응.
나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렇게 해풍에 말려가지고 음. 손질해가지고. 여러분, 지금 그 피싱호 선장님이 이제 무료로 조금 우리 조사님들 배려를 해서 운영을 하시는 무료 숙소거든요. 이거 진짜 제가 먼저 보고 왔어요. 보고 왔는데 이거는 진짜 무료로 이용하는 게 미안할 정도로 퀄리티가 좋거든요. 선장님, 잘 주무셨어요?
네.
<laughs> 와, 여기 배 앞에가 되게 카메라에 되게 선명하게 잘 나온다. 저는 오늘 그 세배 타고 처음 나가보는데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첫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현재 바닥 수심은 육십삼 미터권 시작합니다.
자, 시작해보자.
자, 바닥 수심은 칠십오 미터 시작합니다.
칠십오 미터. 야, 씨. 문어가 나왔어. 씨, 대구 낚시에 문어가 나왔어. 뒤에 문어가 나왔어요. 야, 사이즈도, 사이즈도 괜찮은데?
오늘은 저희 배에서 이벤트가 있는 날입니다. 최대어 한 분, 마리수 한 분 해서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낚시하시면 됩니다. 아, 상품은 무료 승선권도 있고 낚싯대 로드도 있습니다. 어, 허리형 벨트형 구명조끼도 있고 최대한 하신 분이 먼저 선택하시면 됩니다. 상품 마음에 드시는 걸로 갖고 가시면 돼요.
갑자기 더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목표 몇 마리세요?
네 마리요.
네 마리요? <laughs>
저번 주에 왔을 때 네 마리 잡.
아, 네 마리 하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 한 이십 일 만에 지금 나온 거거든요. 역시 겨울 낚시 쉽지 않네요. 고성에서 속초까지 왔거든요.
현재 바닥 수심 백이십일 미터권 시작합니다.
여기는 좀 나와야 될 텐데.
왔다 왔다 왔다. 아씨, 또 치고 와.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아씨. 왔다 왔다 왔다. 아씨, 또 치고 와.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아씨. 아씨, 애구 같은데. 아씨. 저도 한 마리 왔습니다. 네, 애구 같아요, 애구. 오호이. 어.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애구했습니다, 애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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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 거야, 안 온 거야? 휘임새 보면 온 거 같죠? 오케이. 히트. 아씨, 좀 사이즈 되나 보다. 아, 백 미터 언제 올리냐 이거. <laughs> 드랙을 조금 잠그고 했더니 헷갈려가지고. 아까, 예.
몇, 몇 바퀴쯤에서
아, 저 완전 바닥이요.
완전
예, 완전 바닥. 저 좀 멀리 캐스팅 해갖고 끌고 왔거든요. 보인다. 감사합니다.
아까 그거보다 크네, 훨씬.
예. <laughs> 엄청 크진 않네. 그냥 방망이 한 마리 추가. 나이스. 오, 나이스. 좀 돼요? 어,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좋아. Nice nice nice. 기가 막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칠십, 칠십 넘겠다. 칠십 되겠다. 칠십. 칠십 되겠어. 칠십 넘겠어. 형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오늘 폭발적인 조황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조금 나았죠?
작년 대비에 비해서는 좋진 않고 마리수는 어느 정도 되는데 사이즈가 좀 작고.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완전 폭망했거든요. <laughs>
낚시 잘 안 하던데.
아, 사실 옆에 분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그래갖고 기가 많이 죽더라고요.
아,
<laughs> 그리고 또 있어요.
에이,
제가 요새 aging curve가 왔는지 낚시가 잘 안 돼요. 그래도 오늘 저 장원하신 분이 사이즈가 한 칠십, 예, 그죠.
어, 칠십 조금 넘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정확히 재봐야 되고, 마리수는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마리수는 어우, 그래도 어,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마리수 장원이 그러면 열다섯 마리, 열 마리 이상 나오신 분이 마리수 장원이.
음, 열다섯 마리지 열여섯 마리 정도 나왔어요.
네, 선장님 배 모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 대, 대부분 타신 분들이 되게 유쾌하고 재밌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네. 네, 오늘은 저도 그래서 조금이나마 마음이 조금 더 편했고, 네, 저도 나름대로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마리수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재밌게 했거든요. 나름대로 옆에 분들 잡는 것만 봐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저랑 같이 하신 분 있잖아요.
네.
그 오늘 사이즈 장원하시는 분.
네, 네.
그분 제가 조금 뭐한 얘기로 제가 다 꼬셔주지 않았나.
집어.
<laughs> 집어 역할을 좀 많이 하지 않았나.
아, 중요하죠.
그러니까요.
옆에서 회태기도 잡아주고, 어, 이래야 또 옆에 대구도 잡고 한 거니까. 어,
농담처럼 진담 한번 해봤습니다. 항상 뭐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오늘, 예, 좋은 시간 보냈으니까.
어, 그래도, 음, 진짜 열심히들 해주셔서.
맞아요, 맞아요.
어.
다들 진짜 파이팅 넘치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마 들어가서 봐야지 알겠지만, 뭐 이런 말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쉬지도 않으시고.
예, 다른 선사보다 절대 뒤지지 않게 잡았을 거라고 생각돼요.
아, 예.
어, 워낙 열심히들 해주셔.
아, 예.
예, 고생하셨어요.
어, 오늘 진짜 저희 배가 다른 배 많았잖아요.
예.
예. 근데 주변에도 되게 많았는데 저희 배가 되게 좀 화기애애했던 것 같아요.
어, 분위기 좋았죠.
예. 분위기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아무튼 나가서 또 뵙겠습니다.
네.
일 등 축하드립니다.
만세 한번 해주세요, 만세.
<laughs> 박수!
그리고 우리 사장님, 요거
이 등 축하드립니다.
마리수 오늘 최고, 최고 많이 잡으셨. 아, 저희가 <laughs>
박수! 축하드립니다. 고기 잡은 거보다 더 좋은 거예요. <laughs> 선장님, 이렇게 오늘 이제 모든 일정이 다 끝났는데 좀 우왕좌왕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그래도 좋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음, 네네.
그쵸?
처음 하다 보니까 정리정돈이 안 돼서 그래도 뭐 인원수가 많지 않고 그냥 저희 배만 이제 이벤트니까 다들 기분 좋게 가시고 하셔갖고 저도 기분 좋습니다.
받아가시면서 표정들이 다 이렇게 좋으셔가지고 저도 보기 너무 좋더라고요.
음.
앞으로도 배 타시면 선장님이 밴드나 아니면 선상 이십사나 이런 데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올리셔갖고 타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진행해 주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일정은 정해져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이제 변동이 될 수 있고요.
네.
변동이 되면 미리 이제 공지사항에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서 만약에 출조하실 분들은 그거 참고하셔서 출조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이제 사장님 신건조하신 이십이 인승 구칠칠 배를 처음 탔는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우리 공현진호 오시면은 그래도 어떻다 이런 마무리 멘트를 좀 해주시면은 예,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특별한 건 없습니다. 뭐 다른 선사들처럼 고기 뭐 열심히 잡으러 돌아다니고 즐겁게 낚시할 수 있도록 환경 여건 최대한 만들어 드리는 거, 그리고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도록 뭐 같이 노력한다는 거. 뭐 항상 뭐 조사님들 오시면 고기는 항상 다 많이 잡을 수는 없지만 즐겁게 낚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오늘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 제가 또 꼭 이런 그 이벤트성 영상을 찍으러 온다기보다는 개인적으로 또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그, 아, 그리고 참 한 가지.
<laughs>
제이에스 컴퍼니에서 또 협찬을 많이 해주셔서 앞으로도 여러 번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돼서 대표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이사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앞으로 종종 더 이벤트를 하게 되면 앞으로도 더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이에스 컴퍼니 저 대표님 보시면은 <laughs> 우리 공현진 피싱호 선장님이 제이에스 컴퍼니 많이 홍보해 주시고 계시니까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laughs> 음, 음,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음, 아니.
<laughs>
갑자기 들어오니까 힘드네. 더 힘드네. 갑자기 피곤해지네.
그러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했어요.
그럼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유튜버 분 중에서 뼈다귀 삼촌님이라고 약간 이렇게 대구를 따로 이렇게 쪄가지고 양념을 얹어 먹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 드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따로 이렇게 찜틀에다가 쪄보는 거거든요. 어우, 밥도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과연 잘 될지 도전! 여기다가 지금 이 만들어 놓은 양념 있거든요. 이 양념? 양념을 여기다 이렇게 부어주는 거예요. 얹어주는 거예요. 이 전분 물 풀어가지고 콩나물이랑 파랑 표고버섯, 표고버섯 이렇게 한 거랑 넣어가지고, 와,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 유튜버 뼈다귀 삼촌님 드시는 거 보고 만든 건데 어떻습니까? 비주얼 끝내주죠. 거기에다가 바지락 순두부찌개, 콩나물이랑 파, 파를 짱, 살짝 덜 익힌 거거든? 어, 그래갖고 어, 파랑 해갖고 먹어봐. 그래서
음,
왜? 어때? <laughs> 어때? 잘한 거 같아?
파는 것 같아.
파는 거 같아? 잘, 잘 된 거 같아?
양념 짰어?
아니? 내가 집에 있는 걸로 한 거야.
음, 살 진짜 저거야.
맛있어? 어, 살. 뭐?
입에 꽉 차. 엄청 커.
꽉 차? 맛있어?
음, 음.
이게 대구가 살이 많아갖고, 그지?
파랑 이렇게 해서 먹는 거 진짜 맛있네.
그래, 파가 킥이야. 이게 파 대구찜이야, 파 대구찜. 내가, 내가 만든. 약간, 원래는 미나리 넣고 막 해야 되는데, 어, 근데 미나리가 좀 식상한 것 같아서 파를 한번 많이 넣어보자.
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콩나물이랑.
살 이렇게 많아. 음, 맛있다. 음, 잘하네.
음, 음.
요리 잘해.
아, 인터넷에서 봤어.
아니,
레시피.
그걸 본다고 다 못하지.
음. 찡! 맛있어? 먹을만해?
응, 맛있어.
다행이네.
잘했네. 음,
소주가 빠질 수 없지.
그러니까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술안주네.
그러니까. 아, 내가, 아, 이거는 술 안 먹으면 반칙이다. 나 이 생각 들어갖고 소주 한 병 사오라 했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펐어? 이거 다 먹는 거야?
여러분, 대구낚시, 대구찜 꼭 해 드셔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뿅!